제가 이 영상을 찍을지는 모르겠는데 우리가 코로나 걸려가지고 지금 동생이 왔거든요. 오, 와, 이게 뭐냐면은 소독기입니다. 이름 P 팔오공 톨톨 제목 기억해 주시고 주의! 뜨거워요. 이렇게 한 다음에 딱 소독 다 한 다음에 꺼주셔야 돼요. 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소독을 해야 돼요. 소리만 감상하세요. 아휴. 어, 연기가 뜨겁네? 오호! 소리 들리시나요? 싹 다 소독을. 불날 수도 있대. 어, 어. 슈, 어. 아유. 이 빨간불이 들어와야 됩니다. 이게 중간에 딱 키면 깜빡깜빡 거릴 거야. 산소를 모으는 작업 같아요. 여기에는 이렇게 불 있고 합니다. 여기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어, 좀 뜨겁네. 불이 날 수도 있을 것 같아. 그럼 저는 또 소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일단 콘센트를 옮겨야 돼. 이거 반짝반짝 거리는 모습을 좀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콘센트를 저 방에서 옮겨야 돼. 저 방도 뿌려야 돼. 자, 방에 왔습니다. 이거를 탁! 어, 깜빡깜빡 안 하네. 산소가 다 채워져서 그런가. 물론 빠, 불이 깜빡깜빡 하거든요. 그때 절대로 하면 안 돼. 딱 지금 해야 돼. 소리 감상. 아, 어, 굉장히 무겁고 뜨거워요. 이게 연기가 오십 센티미터를 유지해야 돼. 아유, 됐습니다. 이제 다른 방으로 가보도록 할게요. 어, 지금 화장실까지 다 뿌렸습니다. 옥상에도 뿌려야 되는데 어떻습니까? 대단하지 않나요? 어우, 어, 두꺼워요. 그래서 괜찮아요. 이야, 잘, 잘 읽어보시고. 어, 좀 뜨, 뜨겁네요. 로바.